현대 해상 전투에서 미사일 시스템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. 특히 한국은 해양 방어와 전투력 강화를 위해 첨단 대함미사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선 한국형 장거리 대함미사일과 하푼 블록 투를 비교하여 그 중요성을 논의하겠습니다. 한국형 장거리 대함미사일은 유도 방식과 사거리가 특징입니다. 이 미사일은 고성능 탐지 기술을 사용하여 적의 해상 목표를 정밀 타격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기술적 혁신은 현대 해상 전투에서의 우위를 제공합니다. 하푼 블록투는 세계적으로 널리 사용되는 대함미사일로 뛰어난 사거리와 전투 능력을 자랑합니다. 이 미사일은 고속 비행과 정확한 타격을 위해 설계되었으며 다양한 전투 상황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. 한국형 장거리 대함미사일과 하푼 블록투는 각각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한국형 미사일은 정밀 타격의 강점을 보이며 하푼 블록투는 다양한 상황에서의 활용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 두 미사일의 성능 비교는 현대 해상 전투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. 한국형 장거리 대함미사일과 하푼 블록투의 비교를 통해 한국 해군의 군사 전략이 더욱 강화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각각의 미사일은 특정 상황에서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으며 미래 해상 전투에서의 가능성을 제시합니다.